반갑습니다. 삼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자, 어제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증시만큼이나 정말 치열했던 선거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새벽까지 아마 또 선거 결과를 이렇게 보기 위해서, 어, 또 티비를 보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지금의 이런 증시처럼 정말 치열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제 상승과 하락의 길목에 서 있는 그런 나스닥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중요한 이벤트가 있고 또 중요한 갈림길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어제는 이제 큰 악재가 없는 상황에서, 예, 증시가 모처럼 큰 반등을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이런 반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승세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그런 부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도 러우 전쟁이 이렇게 리스크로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런 내용으로 함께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고, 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증시시장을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연준 회의를 앞두고 이제 블랙아웃 기간으로 이렇게 접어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이제 오늘 발표가 되는데요. 자, 어떤 결과가 또 나올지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세배 레버리지 차트 분석 간단하게 또 보면서 어떻게 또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증시는 굉장히 모처럼 만에 활기찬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다우산업이 이 퍼센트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고 나스닥도 이렇게 삼 점 오구 퍼센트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이 점 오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러시아가 서방 제재로 경제 위, 위기에 이렇게 빠지면서 국가 부도 전망 소식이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희망적인 그런 메시지도 들리는 게 뭐냐면 앞으로 러시아가 이제 이런 서방 제재가 강화가 되면서 지금 이제 원유 금수 조치까지 이렇게 내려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얼마 버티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렇게 영토 관련해서 협의를 하자라는 이제 이야기도 있고요. 또 러시아 외무장관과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이 이렇게 결려되었던 그런 회의도 이제 다시 한번 열릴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토대로 앞으로 이제 지금 전문가들은, 어, 향후에 한 십 일 이후 정도 이렇게 러시아가 엉-, 전쟁에 관련돼서 어떤 희망적인 그런, 어, 소식을 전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발, 어, 전쟁을 좀 종전하는 그런 이야기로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월가의 투자 심리를 알리는 변동성 지수입니다. 어제 이제 삼십오 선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던 변동성 지수가 다시 한번 지금 내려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이제 삼십이 선을 가리키고 있는데 아마도 뭐 당분간은 이렇게 변동성이 큰 모습을 지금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섹터별 현황입니다. 참 모처럼 만에 편안한 모습입니다. 어제는 이제, 어, 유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어, 그동안 상승을 했던 에너지주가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구글도 어제 이제 오 점 일팔 퍼센트 알파벳이죠. 그리고 애플도 삼 점 오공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도 사 점 오구 퍼센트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아마존이 지금 이제 액면 분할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십 대 일로 이렇게 액면 분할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어, 여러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이제 씨엔비씨에 따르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두려움이 이렇게 커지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자, 러시아가 이제 밀과 팔라듐 그리고 알루미늄 같은 이런 주요 원자재들의 생산국이기 때문에 상품 가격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상승세로 돌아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는 십사 일부터 십오 일 동안 이 이틀간 개최되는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이번 주에는 이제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을 합니다. 자, 블랙아웃 기간은 에프오엠씨 개최 일주일 전부터 이렇게 연준 위원들이 대외적으로 이제 발언을 삼가하는 그런 기간인데요. 우리 어제 있었던 그 대선도 보시면, 어, 대선 일주일 전부터 블랙아웃 기간이라 해서 설문조사를 이제 발표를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다라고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발표되는 이제 미국의 이월 소비자 물가 지표 씨피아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관심이 이렇게 더욱 높아질 전망인데요. 자, 월가 전문가들이 이월 씨피아이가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를 웃돈다면은 투자자들의 이제 위험 회피 심리가 더욱 나타나면서, 어, 하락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씨피아이 지표가, 어, 예상보다 그러니까 팔 퍼센트 이상 이렇게 올라선다면은 훨씬 더 증시에 충격적인 그런 영향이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자, 특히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상황을 예상하기가 쉽지 않다는 점이 또 우리 증시의 흐름에 이렇게 불확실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요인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 이제 씨피아이 발표가 좀 중요한 흐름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부분인 만큼 우리가 좀 오늘, 어, 관망하시면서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주인데요. 어제 이제 제가, 어, 좀 캔들이 이쁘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상승적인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제 십일 점 칠이 달러, 십사 점 이삼 퍼센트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자, 이대로 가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참 또 그렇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씨피아이적인 그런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어떤 영향을 또 끼칠지 한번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어, 좀 뭐 소폭 하락으로 출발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관망하면서 횡보적인 모습으로 출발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 추세적인 부분을 어, 어제 이제 큰 반등이 나왔지만 아직 완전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위에 이제 십일선 저항에 또 한번 이렇게 막힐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씨피아이 발표가 만약에 좀 좋게 나온다고 한다면은 어, 밀어 올려서 갈 확률이 좀 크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라면은 이렇게 좀 하락적인 부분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더 이제 씨피아이를 보고 나서 한번 이렇게 좀 관망적인 그런 모습으로 갈 확률이 오늘은 좀 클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만약에 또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가더라도 지금 우리가 지난번 이제 저항에 밀렸던 이렇게 이제 십이 달러 선을 좀 올라가다 보면은 또 단기성 매도가 계속적으로 또 출현해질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뭐 지난번에도 이렇게 이제 단기성 매도 저항에 이평선을 이제 뚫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으로 갔었고, 또 이번에도 뭐 지난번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어 계속 저항에 막혀서 횡보를 하다가 또 뚫지 못하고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이제 뭐, 어, 씨피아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좀 상회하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면은 오늘 좀 증시에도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티큐큐큐 보기 전에 반대로 움직이는 에스큐큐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큐큐큐가 이제 뭐 사십사 달러 선 어제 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아직까지도 이제 추세 라인을 보자면은 어, 굉장히 좀 좋은 그런 추세 라인입니다. 하락적인 뭐 단기성 이래 매도가 이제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 하락은 했지만은 아직도 추세 라인들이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살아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티큐큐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제 아까 에스큐큐큐 보신 것처럼 어, 티큐큐큐가 이제 십 점 칠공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죠. 자, 뭐 반대로 움직이니까 당연히 어, 상승한 만큼 에스큐큐큐는 또 빠집니다. 자, 어제 이제 티큐큐큐가 사십육 점 육사 달러 이렇게 십 퍼센트 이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뭐 역시나 어제 이제 티큐큐큐 같은 경우는 뭐 한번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어, 불츠보다는 뭐 음전으로 이렇게 나왔지만 나름의 뭐 상승적인 부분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TQQQ 같은 경우도 어제 이제 사십육 달러 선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인데요. 어, 만약에 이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사십구 달러 그리고 이제 사십팔 달러 선에서 단기성 매도가 한번 또 일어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저점 대비해서 어, 뭐 TQQQ 같은 경우는, 경우는 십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을 했잖아요. 왜냐하면 전날 하락을 했기 때문에 불츠는 저점 대비해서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티큐큐큐는 이제, 어, 하락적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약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 분명히 또 단타, 그러니까 단기성으로 이렇게 접근하신 분들은 한 번 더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어, 매도를 할 가능성도 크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아직까지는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다가갔을 때 이 추세 라인적인 부분들이, 어, 좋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뭐 장기 이평선도 그렇고 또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우리가 추세 라인이 살아나기 전까지는 좀 변동성에 대한 부분이 일어날 것으로 보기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단기적 접근을 한번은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또 왜냐면은 이렇게 저항에 계속 밀려서, 어, 횡보하는 구간이 나오더라도 저항에 계속 이렇게 밀려다 보면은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하고 또 다시 하락을 하고 이런 현상들이 발, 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만약에 저항에 부딪혀서 계속적으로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힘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언제든지 지금 러우 전쟁 리스크 때문에 하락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단기적인 수익을 가지고, 어, 한 번 더 수익을 챙기고 다시 한번, 어, 재매수해서 들어가는 방안, 방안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특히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 신규 매수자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장기적으로 이제 좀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으로서는 계속 이제 소위 말하면 저점 매수를 통해서 가지고 가는 부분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rebalancing이라고 그 이야기를 하는데, 어, rebalancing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계속 저점에 왔을 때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점 매수를 제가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기적으로 가져갈 때 그만큼 여러분들이 확보한 주수가 이후에 큰 수익률을 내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은 에프오엠씨 이제 회의 결과가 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어, 증시가 한 번은 좀 상승적인 부분으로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어떤 큰 악재적인 부분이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라고 했으면은 뭐 단기적으로라도 우리가 한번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봄의 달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우리가 희망적인 회로를 굴려가면서 한번 좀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겁고 유익한 하루 되시고요. 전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